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우리의 이더리움 코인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고점 라인에서 계속된 조정을 받아주고 있죠. 결국에 우리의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소폭의 조정으로 인해서 다시 한 번 더 이 시장 전체가 조정장에 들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의 이더리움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 이슈가 들어와 주면서 앞으로 이렇게 조정받아주고 저점 라인 새로 형성하고 강력한 흐름들이 예고가 되고 있는데, 결국 저점 라인 새로 잡고 우량 코인의 엑스알피마저도 두 달이란 시간 동안 이 정도의 흐름들, 거기에 플러스 더 가벼운 코인은 저점 라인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흐름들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언제쯤 이러한 강력한 흐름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지, 최근에 이 금리 인하로 인해서 어느 정도의 강력한 장을 기대를 했지만 효과가 뚝 떨어졌다라는 그러한 기사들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최근에 이 관세로 하여금 시장이 눌리고 현재 금리 인하까지 진행이 되었죠. 자, 그런데 이전에 똑같이 트럼프 일기 당시 때 무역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때도 똑같이 금리 인하 진행을 했어요. 이후에는 강력한 코인 시장에 불장이 찾아왔는데 이 불장이 왜 현재에는 찾아오지 않냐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은데, 이 금리 인하 이후에 불장을 만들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코인 개별 종목 각각의 이 lockup에 대한 이슈와 그리고 소각에 대한 이슈가 들어가줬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을 끌어올리면서 불장을 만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당장 반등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절대 지금 라인에서 매도 진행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 저점 라인부터 시작해서 느닷없는 반등, 느닷없이 빠져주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패턴으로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이 고점 라인에서의 확실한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꼭 잡으셔야죠. 여기서 놓치면 정신 차리면 이 위기 상황이다. 이 위기 겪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기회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난 오늘부터 차트 열심히 분석할게요 하시는 분들 소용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더리움에 들어온 이 lockup이나 소각에 대한 이슈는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지는 속도가 너무나도 빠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차트 해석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차트 매매 자체를 할 수 없는데 이걸 진행한다. 여러분들 절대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네, 그래서 어떤 걸 체크해야 되냐, 단 한 가지 일정을 체크하시면 돼요. 이 lockup 일정 그리고 소각에 대한 일정 체크하시면요, 지금 금리 인하 이후에 나타나는 저점 라인 잡고 강력한 흐름들 무조건 내 것으로 만들 가능성이 커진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더리움 lockup 일정 이후에 있을 소각까지 관련된 전체적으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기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아직 받지 못하셨던 모든 분들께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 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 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일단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면 전체적으로 당연히 살펴보셔야겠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결국 이 일정들을 아셔야 좋은 흐름들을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팔 페이지부터 십일 페이지까지 여러분들께 가장 필수적인 일정들을 체크를 해놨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lockup 해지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에서 이 개월 굉장히 빠른 기간에 움직이는 단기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이 단기간 속에서 정말 강력한 흐름들 보여줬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좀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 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면서, 바닥권에서 정말 느닷없이 반등이 나와주고 그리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이러한 모습들 나올 가능성이 너무 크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상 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다 보니까 차트적으로 해석하는데 한계가 존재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정해져 있는 일정들을 확실하게 잘 체크를 해 주셔야 된다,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이 이 매도 라인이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확실하게 이 최고점을 알아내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부분이고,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져간 것이냐, 플러스 안전하게 나와줄 수 있냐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전에 반 정도는 정리를 해 주셔야 된다. 자, 그리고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이 꺾이는 순간 여러분들께서 전량으로 정리를 해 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는데, 자, 이게 쉽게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겠죠. 좋은 흐름 가져가는 순간 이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요. 계속해서 욕심만 부리고 좋은 흐름 나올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해버리고 홀딩을 하고 있는 그러한 불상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번 이벤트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도 잘 오지 않는 이벤트다. 이번 기회에 놓치면 당연히 안 되시겠죠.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순차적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다시 한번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차트만 보고 있다고 해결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일정 매매로서 진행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일정들, 우리가 약속한 것들 무시하고 욕심부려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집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심지어는 천 퍼센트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월 십삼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